자, 개념 익히기 구 번은 외심을 이용한 각의 크기 구하기인데, 이거는 뭐 여러 번 같이 한번 했던 거라서 많이 힘들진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일단 외심이 땅 주어지면 여러분이 생각할 건 뭐라고? 계속 얘기하고 반복해서 똑같은 얘기밖에 안 하네. 외심이 주어지면 세 꼭지점까지 연결을 쭉 해주는 거야. 그지? 이렇게 쭉. 그리고 걔가 반지름으로 길이가 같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그렇지. 이등변 삼각형이야. 이등변 삼각형이다. 그래서 첫 번째 삼각형에서 요게 각을 우리가 x라 합시다. 그럼 여기도 x가 되겠네요. 여기 우리가 y라고 하면 여기 똑같이 뭐가 되지? y가 되고, 여기 똑같이 뭐가 돼? z가 하면 여기도 똑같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z가 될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라면 각 a 더하기 각 b 더하기 각 c는 당연히 뭐가 되지? 어, 백팔십 도가 되잖아. 근데 각 a라는 녀석은 가만히 보면요, x라는 각과 z라는 각이 합쳐져 있는 거야. 각 a라는 녀석은 x 플러스 z가 되고, 그죠? 각 b라는 녀석은 뭐가 되지? x 더하기 y가 되네요. x 더하기 y. 그 다음에 각 c라는 녀석은 이 부분이니까 y 더하기 z가 됩니다. 그죠? y 플러스 z가 됩니다. 근데 이걸 다 더하라 그랬어. 더하니까 얼마가 된다고? 백팔십 도가 됩니다. 라고 되는 거잖아. 그러면 x가 두 개 있으니까 얘는 두 배의 x 더하기 두 배의 y 더하기 두 배의 z는 백팔십 도야. 응? 그러니까 x 플러스 y 플러스 z는 얼마일까요? 아, 구십이구나. 이게 무슨 말이야? 이등변 삼각형이 있는데 이 이등변 삼각형의 한 각, 이등변 삼각형의 한 각씩, 한 각씩 이렇게 할까? 한 각씩 더하면 뭐가 된다? 더하면 백팔십 도가 된다. 됐죠? 백팔십 도가 된다. 이등변 삼각형의 한 각씩만 더하면 백팔십 도가 되는구나. 여기서 말하는 한 각은, 이등변 삼각형의 한 각은 이런 걸 말하는 거죠. 여기에 한 각, 그 다음에 요거 한 각, 그 다음에 요거 한 각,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겁니다. 하나씩만 더하면 백팔십 도 되는구나. 아, 구십 도가 되는구나. 왜 백팔십 도가 되는 거야? 그지? 구십 도가 돼야지. 구십 도가 돼야지. 자, 요렇게 된다. 요거를 이용해서 한번 적용을 해보자 라는 문제입니다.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을 거고요. 자, 한번 볼까요? 문제를 보시겠습니다. 자, 숫자가 좀 작으니까 조금 키울게요. 네. 자, 보시면 음, 여기 하나씩 더 하는 거야. 그죠? 각 x랑 이십 도랑 삼십 도. 첫 번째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의 한 각, 두 번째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세 번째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더하시면은 얼마가 된다고? 한 번씩 더했으니까 구십 도가 된다. 따라서 x는 이십 도가 되겠죠. 칠십 도 빼주면 되니까. 자, 이 번 마찬가지입니다. 하나씩 더하면 구십 도가 된다. 더하니까 뭐 시그마 쓸까요? 얘는 너무 쉬우니까 백팔십 도랑 삼십사 도를 더해서 x도랑 더하면 얼마가 된다? x랑 더하면 x도. 어쨌든 구십 도가 된다. 그러면 x라는 녀석은 구십 도에서 빼주겠죠. 요거 둘이 더한 거. 더하니까 오십이 도 나온다. 그지? 그래서 오십이 도를 빼주시면 답이 나오시겠죠. 풀이는 안 하겠습니다. 자, 이거 마찬가지입니다. 삼 번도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중요한 건 지금 이등변 삼각형이 보였으면 좋겠어요. 여기 길이 같다, 길이 같다, 길이 같다. 그런 생각으로 좀 풀었으면 좋겠어요. 기계적으로, 아, 대충 하나씩 더 하면 돼. 이게 아니라 요거 이등변 삼각형, 여기도 이등변 삼각형, 여기 이등변 삼각형, 여기도 십사 도, 여기도 십일 도, 여기 x도 이렇게 보여서 문제를 풀었으면 좋겠고요. 뭐 마찬가지 문제라서. 자, 이건 똑같아요. 자, 첫 번째 이등변 삼각형의 각 한 각이 이십팔 도, 두 번째 이등변 삼각형의 한 각은 삼십오 도, 세 번째 이등변 삼각형의 한 각이 x도니까 이십팔 도 더하기 삼십오 도 더하기 x를 하면 얼마가 된다? 구십 도가 된다. 이거 풀면 되는 거지. 얘도 마찬가지. 첫 번째 삼각형의 이등변 삼각형 x, 두 번째 삼각형 십구 도, 세 번째 이등변 삼각형 사십팔 도. 쭉 풀어나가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조금 특별하긴 한데 결국 성질 이용하는 거죠. 길이가 같습니다. 여기가 이십오 도. 그럼 여기도 얼마야? 여기가 이십오 도겠죠? 그러면 요각은 얼마일까요? 요각. 요각은 육십 도 빼기 이십오 도가 되겠지. 빼니까 삼십오 도가 된다. 그죠? 삼십오 도. 요거는 삼십오 도. 삼십오 도. 그럼 이십오 도랑 삼십오 도랑 여기 첫 번째 삼각형, 두 번째 삼각형 x도, 여기 삼십오 도. 그래서 이십오 도랑 x도랑 삼십오 도를 더하면 구십 도다. 얘는 육십 빼기 이십오가 돼서 여기 삼십오가 나오면 되겠죠? 음. 똑같아요. 그죠? 하나씩 더하면 된다. 넘어갈게요. 뭐 특별하게 어렵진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 파트는 뭐 요거는 좀 쉬운 편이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구 번 내용은 많이 어렵지 않다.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요거는 사실 그리고 뭐 많이 중요한 부분은 아니에요. 사실. 네, 여기까지.